바랍니다.
예, 어, 저도 뭐, 어, 국감의 피감기관장으로 어, 앉아본 경험이 있어서, 어, 가급적 추가 질의를 좀 안 하려고 했습니다만, 어, 또 여러 의원님들이 하고 계시기 때문에, 에, 간단히 좀 하겠습니다. 하여튼, 이 장시간, 예, 앉아 계시니라고 또 뒤에 간부님들, 복도 밖에는 또 직원들 많이 계신데, 국감 준비에도 그렇고, 오늘 수감하시느라고, 어, 고생하십니다. 어, 이 해외 사업의 그 농어촌공사가 아, 이제는 그 패러다임을 바꿔야 된다 음, 지적을 드렸고 그에 대한 좀 계획을 제출해 주시기 바라는데요. 어, 그러면서도 수입은 뭐 곡물 수입은 음, 아, 쌀 수입은 뭐 말이 그렇고 그 외에 수입이 또 필요한 분야가 있지 않느냐 하는 점을 제가 제기를 드리고자 합니다. 아시다시피 연해주에 이 꽤 오래전부터 대규모 농장 사업들의 민간 진출이 많이 있었습니다. 지금도 있고. 그래서 주로 콩 두류 생산을 지금도 하고 있고요. 어, 특히 그 아까 우리 존경하는 최규성 의원님이 새만금의 유휴지를 갖다가 어, 사료 어, 경작지로 활용하는 방안에 제시하셨는데 본의원도 전체로 뭐 동의를 합니다만 이 지리적으로 연해주는 우리하고 너무나 가깝기 때문에 에, 거기에서 사료 내지 조사료를 생산해서 어, 들여온다면은 우리 축산, 축산 농가의 사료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지 않냐 하는 에, 시범 사업도 어, 일부 축협을 중심으로 진행되고 있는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연해주 영농 상황이 생각보다는 그렇게 좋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기상 조건도 그렇고 여러 가지 여건이 아주 조, 좋은 건 아닌데 지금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십여 개 업체가 지금 거기 연해주에 진출해서 영농을 해서 거기서 생산된 농산물을 국내에 반입하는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에, 그 중에 일부는 지금 금년에 국내 반입이 되기는 했습니다만 그렇게 큰 양은 아니고요. 앞으로 그런 쪽으로 저희가 거들기 위해서 그 연해주에 그 영농지원센터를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저희 직원이 한 사람 파견이 돼 있는데 그런 등등해서 뭐인가 조금 도움이 되게 하기 위해서 농식품부의 승인을 받아서 그 일을 하고는 있는데 지금 여러 가지 정황으로 봐서 전망이 아주 좋다고 보긴 좀 어렵습니다.
그 구체 구체적으로 어, 그 업계의 애로를 들어보니까 어, 콩 같은 경우는 이 관세 장벽이 아직 예, 있기 때문에 경제성의 문제가 있는 것이고, 사료 경우는 이 그 유통 물류의 에, 이, 이 미비, 미비입니다.
예.
그런데 지금 아시다시피 이 지티아이 두만, 광역 두만강 개발 계획에 따라서 어, 핫산 나진이 이 지금 이제 에, 연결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어, 블라디보스톡 항은 뭐, 어, 그런 그 물류 시스템이 안 돼 있다 하더라도 뭐 그런 것들이 개선이 된, 되는, 되고 있으니만큼 어, 이런 장애 요소들이 이 정부 차원에서 서로 어, 협력해서 개선해야 되겠고, 실제 또 이렇게 개선되는 진행되고 있으니까 어, 거기에 대해서 이건 농어촌공사가 당연히 좀 관심을 갖고 우리 축산농가의 그 비용, 그 원가 부담을 덜, 덜어주는데 적극 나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예, 그렇게 하는데 제가 말씀드린 것은 전망이 아주 좋지는 않은데 그렇다고 해서 뭐 그만둬야 될 정도로 나쁜 것은 아닙니다.
예, 우리 민간 기업들이 어렵게 나가서 그야말로 개척자로서 고생하고 있는데 이런 노력들은 예,
예, 예. 일부, 일부 기업들은 비교적 잘하고 있는 데도 있습니다.
예, 잘 좀 지원할 필요가 있다는 점을 좀 드리고요.
예.
그다음에 그, 이, 아까 제가 수질 관리를 잘해야 된다 했는데 이제 토양 관리도 잘 해야죠.
예.
어, 그래서 어, 작년까지 이백오십삼 개 지구, 올해 백삼십칠 개 지구, 이게 휴폐광 광산 하류부의 농경지를 위주로 조사를 한 것 같거든요.
예, 예.
어, 언제까지 완료할 생각이십니까? 이, 부, 이 부분은 어느 부서에서 하십니까? 이또 어, 수자원관리본부입니까? 아, 참 일이 많습니다. 예.
어, 토양 오염은 이제 사업 주체는 산업통상부하고 이제 환경부 이쪽이 되겠습니다. 그걸 저희들이 위탁을 받아서 시행하는 겁니다.
예, 예.
저희들이. 예, 토양 오염은 앞으로도 꾸준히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지금 하고 있는 사업은 지금 그 저희들이 제가 알기는 이, 삼 년 내에 끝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올해, 작년까지 끝난 자료라도, 예, 예, 그 조사 결과를 사실 이, 이 농경지 토양 오염에 특히 중금속 부분 이런 거는 워낙 민감한 사안이기 때문에, 에, 본의원실에 좀 제출해 주시면은 제가, 어, 참고를 좀 해서 질의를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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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무쪼록, 어, 수자원관리본부가 하는 일이 워낙 많네요. <laughs> 어, 우리 이관호 보, 저 본부 예, 이사님이 뭐 안전 관리도 해보셨고 수질 관리도 뭐 워낙 많이 해보셨고 리더십도 훌륭하신 만큼 사장님께서 힘만 잘 실어주시면 잘 해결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잘 해결해 주시기 부탁합니다.
예.
예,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예.